그릴팬 가방 BEST3 자주 캠핑 가는 분들에게 필수템. 소중한 그릴과 팬, 이제 스타일리시하게 보관해보세요. 캠핑 시 그릴과 팬의 보호와 정리가 번거로우신가요? 600D 옥스포드 그릴팬 스토리지 파우치는 방수 기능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그릴과 팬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보호합니다. 다양한 브랜드와 크기에 맞춰 디자인되어 캠핑 도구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가방 덕분에 캠핑 시 요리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먼지와 긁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600D 옥스포드 가방으로 당신의 그릴과 팬을 스타일리시하게 보관하세요. 캠핑의 새로운 혁신, 액택지의 프라이팬 가방을 소개합니다. 캠핑하면서 그릴 플레이트 운반이 번거롭고 습기에 대한 걱정이 많으셨죠? 이제 주목하세요. 액택지의 600D 옥스포드 프라이팬 가방은 뛰어난 내구성과 방수 기능으로 그릴 플레이트를 안전하고 손쉽게 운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캠핑과 피크닉에서 번거로운 운반 문제와 습기로 인한 손상을 방지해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구매자들은 이 가방의 놀라운 내구성과 사용 편리성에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는 액택지 프라이팬 가방과 함께 캠핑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즐겨보세요. 캠핑 그 이상의 가치, 600D 옥스포드 가방을 소개합니다. 캠핑이나 하이킹에서 소중한 그릴 플레이트나 베이킹 트레이가 손상될까 걱정되시죠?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의 600D 옥스포드 그릴 플레이트 가방은 높은 내구성과 긁힘 방지 기능으로 고객님의 장비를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최대 35cm 크기의 바비큐 팬도 완벽하게 수납할 수 있으며 편리한 손잡이와 부드러운 지퍼로 휴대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아웃도어 캠핑 스토리지 백 하나면 장비 보관도 문제없습니다. 고객 후기에서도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안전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가방과 함께 더욱 완벽한 캠핑 준비를 해보세요.